여러분. 오늘은 인권 신장을 위해 노력했던 옛 사람들의 활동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홍길동전이라는 이야기를 읽어보셨나요? 홍길동전은 신분으로 차별받는 사람들의 인권을 다루고 있습니다. 홍길동은 서얼로 태어났어요. 서얼이란 양반의 자식 가운데 첩이 낳은 자식을 말합니다. 첩은 정식 부인이 아니라 두 번째, 세 번째 부인을 말해요. 이렇게 서얼로 태어나면 과거에도 나갈 수 없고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도 못했어요. 이렇게 신분이 천하다는 이유로 능력을 펼칠 기회조차 주지 않는 당시의 사회제도를 고쳐야 한다는 생각을 가진 분이 바로 홍길동전을 쓴 허균 선생님이십니다. 또 옛날에는 신분에 따른 차별뿐만 아니라 어린이의 인권을 무시하는 경향도 많았어요. 방정환 선생님은 이런 어린이들에 대한 생각을 바꾸고자 노력하신 분이에요. 모든 어린이가 꿈과 희망을 품고 행복하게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는 어린이날을 만드신 분입니다. 그러면서 어린이날 선포하면서 다음과 같은 말을 어른들에게 하셨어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어린이를 내려다보지 마시고 쳐다보아 주시오. 어린이에게 경어, 존댓말을 쓰시되 부드럽게 하여 주시오. 잠자는 것과 운동하는 것을 충분히 하게 하여 주시오. 어린이를 책망하실 때는, 화내실 때는 쉽게 성만 내지 마시고 자세히 타일러 주시오. 어린이들이 서로 모여 즐겁게 놀 만한 놀이터와 기관 같은 것을 지어주시오. 1924년 그렇게 어려운 옛날 벌써 이렇게 어린이들을 위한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거 보니 지난 시간에 배웠던 어떤 협약이 생각나지 않나요? 예, 맞아요. UN 아동 권리협약 기억나나요? UN 아동 권리협약의 내용이랑 비슷한 점이 많은 것 같아요. 방정환 선생님은 옛날 지금으로부터 약 100년 전에 벌써 이렇게 어린이들을 위해, 어린이들의 인권을 위해 많이 노력하셨어요. 다른 나라에도 인권 신장을 위해 노력한 사람들이 계십니다. 대표적인 분이 테레사 수녀와 마틴 루터 킹이에요. 테레사 수녀님은 가난하고 아픈 사람들을 위해 평생을 바치셨고, 마틴 루터 킹은 백인에게 차별받는 흑인의 인권을 신장하고자 평생을 노력하셨던 분입니다.
다음으로 인권 신장을 위한 옛날의 여러 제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옛날은 지금 인권이라는 시각을 가지고 봤을 때 부족한 점이 많았어요. 하지만 그 시대에도 되도록이면 억울하거나 어려운 일이 당한 사람이 없도록 하기 위해 여러 가지 제도를 마련해 놓았어요. 첫 번째, 격쟁. 임금님이 지금 행차하세요. 이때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꽹과리를 막 두드려요. 그러면 모든 사람의 시선이 이 사람에게 몰리겠죠? 그때 억울한 일을 임금님께 호소하는 거예요. 이러한 제도를 격쟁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신문고 제도. 억울한 일이 있을 때 대궐 밖에 설치된 북을 쳐서 임금에게 알리는 거예요. 세 번째, 상언제도. 신분에 관계없이 억울한 일을 문서에 써서 임금에게 호소할 수 있었어요. 예전에는 이런 문서를 신분이 높은 사람이 주로 썼어요. 그래서 신분 높은 사람이 쓰는 임금에게 올리는 문서를 상소라고 하거든요. 상언제도는 신분과 관계없이 억울한 일을 문서에 써서 임금에게 호소할 수 있는 제도였습니다. 또 재판에서도 억울하고 힘든 일이 없도록 신경을 썼어요. 사형처럼 무거운 형벌을 내릴 때에는 신분과 관계없이 세 번의 재판을 거치도록 했습니다. 1차 재판, 2차 재판, 3차 재판을 거쳐서 신중하게 결정을 했어요. 이렇게 재판을 세 번까지 할 수 있는 제도는 오늘날에도 이어져 있어요. 오늘날 재판도 3심 제도라고 해서 세 번까지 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옛날 사람들이 인권 신장을 위해 노력했던 것과 또 옛날에 인권 신장을 위한 여러 제도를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